자, 그래서 이제 과목마다 오리엔테이션을 간단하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기초물리학인데 이제 쉽고 자세한 기초물리학, 강의 이름은 이제 쉽고 자세한 기초물리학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그 쉽고 자세한 기초물리학에서 다루는 범위는 그 미적분을 적용하지 않아도 되는 범위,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뭐 삼각함수에 대해서도 뭐 복잡한 삼각함수는 적용하지 않는 그런 범위, 그런 범위에서의 일반 물리를 이제 기초물리학에서 다룬다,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럼 이제 고등학교 물리랑 비교했을 때는 어떠냐? 고등학교 물리보다는 범위가 좀 넓죠. 그리고 약간 더 어렵죠. 근데 심하게 어렵진 않고 어차피 수학 범위가 비슷하기 때문에 예, 그런 이제 차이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참고도서로 예, 그러니까 원서 기준으로 그 소개하면은 칼리지 피직스가 이제 참고할 만한 책이 되는데, 요게 번역판은 똑같이 일반 물리로 번역이 돼 있어요, 책 제목을. <laughs> 근데 이제 요 칼리지 피직스를 번역한 일반 물리 책은 이 미적분을 포함하지 않는 그런 범위에서만 번역이 된 거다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서웨이 이 이름을 달고 나온 요 일반 물리학 책은 봤을 때 어려운 부분까지 다 소화할 수 있는 일반 물리학이 아니고, 예, 어려운 거 다 뺀 칼리지 피직스다 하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요 쉽고 자세한 기초물리학에서 공부하는 목차를 한번 쭉 적어봤는데요. 예, 요거야 뭐 그냥 이런 게 있다 하고 보시면 돼요. 자, 여기 이제 기초물리학 1에서 그 여기까지가 역학이 되겠죠. 역학. 그 다음에 열물리, 그리고 이제 진동, 파동 그런 부분을 다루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전기장인데 요 오타네요. 1하고 얘도 1은 2가 있는 게 아니에요. 오타가 되는 거고, 전기력 요 부분이 자기까지 해서 예, 여기까지가 전자기학, 전자기파까지 다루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광학입니다. 광학기기까지. 그리고 나머지는 현대물리 영역까지 해서 일반 물리에서 나오는 모든 영역을 일단 다 다루는데, 예, 각 챕터마다 너무 어려운 거는 뺀. 그래서 분량은 많이 적어요, 일반 물리보다. 그래서 1, 2로 나눠서 진행이 될 겁니다.